진짜 눈치 없는 걸로는 세계 1등이 아버님이고 2등이
세계
아버님.
2등!
랭킹.
예, 세계 1등!
아버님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그 누구도 따로 세계 1등 아버님,
랭킹.
기네스북에 올라갔다며요.
2등이 이제 저희 신랑.
아, 예.
아, 근데 저희 신랑은 어느 정도냐면 이제 어머니가 자주 혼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좀 이렇게 좀 직설화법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시죠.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니들 그럴 줄 알았어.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꼭 어머니네 집에 가면은 꼭 혼내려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뭐 예를 들면 수영장에 놀러 갔어요. 근데 왜 잠깐 사이에 애가 제 눈에서 딱 사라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 그렇죠.
그러면 정말 가슴이 쫄려갖고 어머, 어머, 우리 강민이 어디 있어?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 바로 찾아요.
네.
그런 에피소드를 아, 엄마, 우리 오늘 강민이 잃어버릴 뻔했잖아.
왜?
야, 그러니까, 야, 너는, 니네 둘이 가서 애 둘을 못 봐? 이러고 또 혼나는 거예요. 괜히.
아, 진짜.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저도 일을 하니까, 아, 그러면 요번 주 수요일 날은 애들을 데리고 뭐 백화점에 가야겠다, 뭐 살 것도 있고 하니까 애들 데리고 가야겠다, 가야겠다, 가야겠다. 수요일이 왔어요. 그럼 이제 아버님이 갑자기 아침에, 내가 오늘 가마 이러고 신랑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이걸 좀 편집을 잘해서 아빠 오늘은 좀 되게 중요한 일이 있어요. 왜냐면 계속 이날을 기다려왔잖아요. 저랑 애들이.
그러니까, 예.
아, 아빠 오늘 오면 안 돼. 자연이가 백화점 가기로 했어요.
세계 2위. 세계 2위.
세계 2위요, 2위. 아, 나 못 살겠어, 진짜.
그걸 또 아버님, 그걸 또 그대로 아버님이 송도 씨한테 전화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버님이 왜 세계 1위인지 아세요?
왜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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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세요.
그래도 와. 야, 나랑 백화점 같이 가자.
아니야! 아버님이 오셔가지고.
백화점 나랑 같이 가자. 아, 웃긴다.
너네 신랑 진짜 눈치는 없더라.
아니,
아니, 그지 드라마를 하는데 나도
왜요?
드라마 하는데.
같이 드라마를 하는데 리허설을 하는데 자기가 이렇게 대본 들고 갖고 아, 카트 이쪽으로 쫙, 아, 카메라 two 카트 이래. 그래서 난 어쨌든 연기자인데 제가 카트 카트 하면서 이거 하나 그랬어. 쟤 뭐야? 연기자 송도순 씨 아들이야. 근데 왜 너 왜 이거 카트 네가 하냐? 그 사람들이 점점 쟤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 씨가 다 감동.
우리 집은 우리 아버님부터 우리 남편부터 우리 아들부터 우리 손자까지 눈치 없음.
아, DNA.
아니, 자기 소신과 의지와 정직성.
DNA에 눈치가 빠졌어.
그것만 있음. 남이 뭐라 하든 상관없음.
없음.
그리고 거기다 말 없음.
항상 어머니한테 이렇게 답답함을 호소해요. 어느 날 어머니가 조용히 제 손을 딱 잡으시더니 자연아, 우리는 요번 생은 망했어. 너 다음 생은 박씨 빼고 결혼하라고.
요번 생은 망했어.
나도 적어놔야지, 박씨 빼고. 다음 생에.